자, 18단원 부피와 적분 나가도록 할게요. 18단원 부피와 적분. 자, 봐봐 얘들아. 우리가 17단원에 배웠던 게 뭐냐면 17단원에는 넓이와 적분을 배웠거든. 자, 그러면 넓이와 적분 이게 뭐냐면 정적분을 통해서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배웠던 것 같아. 예를 한번 들어보면 뭐 이렇게 생긴 곡선의 형태가 있었는데 여태까지는 막 다각형 형태의 넓이밖에 못 구했다면 곡선의 형태가 A부터 B까지 이렇게 있다면 이놈의 형태를 A부터 B까지 fx를 정적분함으로써 구했다는 거지. 그럼 잘 봐 얘들아. 필기하기 전에 이해부터 해. 자, 그러면 얘를 내가 어떻게 구했냐면 이렇게 생긴 사각형의 형태를 막 쪼개가지고 열심히 구했지. 구분구적법을 통해서. 맞니? 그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생긴 세로선을 계속 쌓아 올렸다는 거지. 이렇게 생긴 세로선을 계속 쌓아 올림으로써 넓이를 구했다는 개념인 거야. 오케이? 이렇게 생긴 세로선이 하나하나가 직사각형인 거야. 왜? 얘를 무한으로 맨날 보내는 거니까. 이놈의 형태를 뭐 n등분 해가지고 걔를 무한으로 보내니까 세로선을 계속 쌓아버리면 넓이가 나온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적분이 쩌는 이유는 이놈들을 계속 쌓아 올림으로써 넓이를 구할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어떠한 놈을 똑같이 계속 적분하면 쌓아 올리면 부피가 나온다는 거거든. 선생님이 실생활에서 좀 뭐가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봤어. 쌓아 올렸는데 부피가 나온다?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 프링글스 알죠? 프링글스. 프링글스 몰라? 헉! 그 감자 이거 감자 과자 이거 이렇게 이렇게 길게 있어가지고 여기 막 얼굴 있고 막 이렇게 코스에 있어가지고 이 과자 알지? 알지? 여기 보면은 안에 감자칩이 얇은 게 들어있거든? 그렇게 생긴 얇은 감자칩을 계속 쌓아 올리면 원 기둥의 부피가 나오는 거야. 그렇게 생긴 형태의 평면을 얘는 그냥 선을 계속 쌓아 올리면 넓이가 되는 거고, 이번에는 평면의 형태를 매우 얇은 평면의 형태를 계속 쌓아 올리면 부피가 나온다는 개념인 거야. 무슨 말인지 되니? 그러면 나는 여기에서는 이 감자칩 하나만의 넓이를 알면 이러한 넓이를 내가 만약 SX라고 해버리면 이놈의 넓이를 여기 뭐 0부터 여기를 뭐 t라고 하자. 이렇게 있는 거야. 0부터 t까지 쌓아 올리면 얘가 부피가 되는구나 라는 이게 정적분의 부피에 대한 개념인 거야. 여기 안에 있는 이 하나의 넓이를 알면 걔를 계속 쌓아 올리면 답이 나온다는 거지. 자, 근데 우리가 여기에 있는 얘는 여기 있는 이 면적에 대한 넓이가 변함이 없죠. 완벽한 원기둥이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얘는 SX 얘가 지금 X에 대한 식인데 얘가 지금 변하지 않는 그냥 상수의 형태로 나오는 거야. 근데 우리가 실제로 볼 거는 막 이렇게 호리병 모양이라든지 뭐 이런 형태, 이렇게 호리병 모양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부피를 구할 거거든. 그러면 여기 있는 이 SX가 X에 따라서 변하는 어떠한 식이 된다는 거지. 이 SX만을 찾아가지고 부피를 구하는 문제들을 지금부터 한번 접근을 해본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뭐 간단히 이렇게 일단 흐름을 잡아 놓으시고, 그러면 부피를 어떻게 구하는지를 다시 한번 보면 봅시다. 똑같습니다, 형태는. 뭐 이렇게 생긴 애가 있고요. 이렇게 생긴 애가 있는데 내가 <clears throat> 이렇게 생긴 놈의 부피를 구하고 싶어. 부피. 자, 그럼 부피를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여기에 있는 이놈의 평면 하나, 이놈에 대한 일반항을 찾는 거야. 일반항. 일반항이라고 생각해. SX를 찾는 거야. SX를. 그리고 얘를 A부터 B까지 쌓아 올리면, 쌓아 올린다는 게 적분이니까 쌓아 올리면 부피가 나온다는 거죠. A부터 B까지 저러한 평면의 넓이를 계속 쌓아 올리면 얘가 부피가 된다. 이게 일단 부피 개념 끝이야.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이러한 넓이를 계속 쌓아 올린다. 얘는 이러한 선을, 얘가 fx 값이었잖아. 이러한 선을 계속 쌓아 올린다는 거지. 따라와. 오케이. 그래서 문제 풀면서 한번 천천히 봅시다. 자, 보기 1번, 보기 2번 먼저 하고 가자. 322페이지에 보기 1번, 보기 2번 한번 문제 읽어보고 있을래, 얘들아? 보기 1번, 보기 2번. 밑면과의 거리가 x인 평면을 잡은 선생님 이걸로 한번 잘 이해를 시켜볼게. 정삼각형이 있다. 높이가 0부터 6까지 부피를 구하라.
자, 봐봐 얘들아. 문제가 뭐냐면 밑면에서부터 x만큼 거리에 떨어져 있으면 한 변의 길이가 x 더하기 2인 정삼각형의 단면이 나온대. 근데 이러한 형태를 높이가 0부터 6짜리인 부피를 구하라 그랬거든. 그러면 대충 어떻게 나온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x가 0이면 한 변이 몇인 정삼각형이 나온다는 얘기야. 2인 정삼각형이 나온다는 얘기야. X가 만약 0이면 여기 맨 첫 번째 가장 밑면에 있을 때 한 변이 2인 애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x가 점점 증가하면 높이가 점점 증가하는 거지. 높이가 점점 증가하는데 이 삼각형의 단면도 점점점 커진다는 얘기야. 높이가 증가함에 따라 삼각형의 단면이 점점 점점 커지는 형태가 되는 거야. 이렇게 점점 점점 커지는 형태 이렇게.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오케이, 뭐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보면, 뭐 그림으로 될런나? 여기서부터 뭐 요렇게 커지는 약간 이런 느낌. 뭐 이런 느낌인 거야. 이런 느낌. 이해되니? 높이가 올라감에 따라 삼각형의 넓이가 점점점 커지는 이런 느낌인 거야. 우린 이런 놈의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여태까지는 뭐 이렇게 막 뿔 만들어가지고 열심히 구했던 방법도 있었던 것 같아. 그치? 근데 지금은 얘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 여기 안에 있는 이 단면 하나를 SX라고 해서 얘를 구한 다음에 얘를 0부터 높이가 6까지니까 0부터 6까지 이 넓이를 쌓아 올린다. 이렇게 풀겠다는 얘기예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자, 근데 이 문제는 굉장히 착한 문제야. 보기 문제는 쉬운 문제잖아. 왜냐면 지금 단면의 넓이가 너무나도 착하게 주어져 있다라는 거지. 단면의 넓이는 한 변의 길이가 x 더하기 2인 정삼각형이니까 4분의 루트 3 a제곱 x 더하기 2의 제곱 dx 이걸 해버리면 부피가 나온다라는 거야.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이 사이에 있는 선생님 얘 전부 달라지잖아요. 달라지니까 sx가 이렇게 지금 x값이 변하고 있는 식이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저런 형태로 부피를 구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세요? 오케이? 자, 보기 2번 그 문제도 한번 풀어볼래 얘들아? 보기 2번. 자, 보기 2번에 별표 하나 쳐놓고 선생님이 한번 설명할 테니까 잘 봐 얘들아. 문제 똑같이 같이 읽을 거야. 이 문제를 해석만 하면은 제일 쉬운 파트야. 제일 쉬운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좀 쉬워. 자, 봐봐. 포물선이 요렇게 있고요. 이거랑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있대. 뭐 이렇게 생긴 도형이 있대. 일단 여기까지. 근데 얘네를 밑면으로 하는 입체를, 그럼 얘네를 밑면으로 하는 입체는 이렇게 이렇게 위로 올리면 돼. 그대로 입체 형태가 보여야 되더라. 오케이? 근데 걔네를 자른 단면이 모두 정사각형이 돼야 됐대. 자, 그럼 선생님이 한번 얘기를 해보면 내가 여기에서 이놈들을 지금부터 입체로 만들 건데 이렇게 잘라서 단면을 잘랐는데 걔가 정사각형이래. 예를 들어서 뭐 이거 어떻게 그려야 돼? 이렇게 생긴, 이거 선생님이 세웠다고 생각해. 세웠다고.
이렇게 생긴 정사각형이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왜냐면 여기서 지금 세울 수가 없어. 선생님이 그러려면 가로로 그렸어야 돼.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도 다른 단면을 생각하면 여기서도 이렇게 생긴 정사각형이 위에 세워져 있는 거지. 이해돼요? 이렇게 휴지라고 생각해. 휴지 각티슈가 이렇게 이렇게 다 올라와 있는 거야. 휴지 각티슈가. 휴지가 이렇게. 오케이? 근데 그거를 쪼르륵 해가지고 부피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어떻게 내가 부피를 구할 수 있을 것 같냐면, 일단 이 그래프는 당연히 이놈에 대해서 왼쪽 오른쪽은 대칭인 형태가 나오겠지? 그치? 그러면 나는 이쪽만의 부피를 구한 다음에 걔네를 두 배 해버리면 답이 나올 것 같아. 따라오니? 그러면 내가 이쪽의 부피를 구하기 위해선 하나의 단면의 넓이를 x에 대한 식으로, t에 대한 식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야 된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지금부터 여기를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갈게. 내가 지금 할 거는 뭐냐면 식부터 세워보자. 여기를 0이라고 잡으면 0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1까지 하는 거지. 0부터 1까지 얘네를 이 단면을 쌓아 올리는 거야. 0부터 1까지 단면을 구해서 쌓아 올리겠다. 이거를 두 배를 하면 부피가 되는 거야. 일단 여기까지 이해되니? 자, 그럼 내가 이 단면을 구하면 되는데 이 단면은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한 변의 길이를 구하기만 하면은 저거를 제곱하면 단면의 넓이가 나오겠죠. 단면은 정사각형이니까. 그래서 이놈의 길이를 구하면 되는 거야. 이놈의 길이. 그럼 갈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x가 되는 거고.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x에 대한 함수값이 되겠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1-x제곱이 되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근데 얘가 한 변의 길이가 되는 정사각형이 단면이 되는 거니까 sx는 1-x제곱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이해되세요? 한 변이 1-x제곱인 정사각형. 됐니? 얘네를 0부터 1까지 주르륵 쌓아 올리면 된다. 오케이? 실제로 여기다 0 대입하면 한 변의 길이가 1이지? 여기 나오는 거고. 여기다 1 대입하면 한 변의 길이가 0이지? 여기는 단면이 없으니까. 오케이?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푼다는 얘기야. 됐지? 자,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이해를 해보자. 자, 일단 뭐 어떤 그릇이 있는데 수면의 높이가 xcm일 때 부피가 얘라고 나왔어. 그러면 뭐 대충 뭐 그릇이 하나 있는데 x값에 따라서 변하는 뭐 그릇이 뭐 대충 뭐 이렇게 있겠지. 근데 0부터 시작해서 높이가 x일 때 이놈에 대한 부피가 얘라고 나왔거든. 자, 그럼 부피를 어떻게 구하냐면 부피는 0부터 시작해서 x까지 올라가는 거지. x까지 쌓아가는 거지. 그치? 근데 그놈에 대해서 단면을 구한 애가 부피가 될 것 같아. 여기까지 이러니? 밑면에서부터 쌓아가니까. 근데 얘가 뭐란 얘기야? 이 부피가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4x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아이고, 여기를 뭐 t라고 쓸까? 다 x라고 쓰면 좀 그러니까 t라고 쓰자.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되니? 여기까지? 자, 그러면 내가 여기가 지금 x에 대한 식이고 여기도 x에 대한 식 이렇게 보이니까 얘네를 미분을 해버려. 미분. 미분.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야. 자, 이놈들을 양쪽을 미분을 해버리면 sx는 해가지고 얘를 미분을 한 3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4 이렇게 나오겠지. 따라와요? 단면의 형태가 바로 나왔다는 얘기야. 단면의 형태가. 단면의 넓이가. 자, 그러면 x가 5일 때 수면의 넓이, 얘가 지금 S5를 구하라는 얘기죠. 그럼 여기다가 5를 대입하니까 답은 S5는 3 곱하기 25 마이너스 30 더하기 4가 돼서 49가 되겠네요. 이렇게. 됐니? 자, 그 다음 수면의 넓이가 13제곱센티미터래. 그 말은 얘가 13이란 얘기지. 얘가 13, 2번 문제는. 맞아요. 이때 높이를 구하라, x값을 구하라는 얘기래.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는 0이고 3으로 묶어버리면 x 마이너스 3, x 더하기 1. 그러면 x는 높이니까 음수 될 수 없고 답은 3cm가 답이 되겠죠. 이해되니? 오케이. 자, 넘어가서 18-2번 한번 해볼까요? 18-2번. 자, 볼게 얘들아. 일단 각뿔의 부피를 구할 줄은 알죠? 답은 물론 3분의 1 AH겠지. 그치? 그냥 각, 이건 뭐라 하지? 각뿔 말고 이건 뭐라 하지? 이렇게 기둥. 각뿔 말고 그 뭐라 불러 얘들아? 사각기둥, 오각기둥, 각기둥? 각기둥이라는 말이 있어? 아 진짜? 중학교 때 걸 기억이 안 나니까 각기둥이라고 하는구나. 어쨌든 뭐 이거 세 개 물 담아가지고 그 각기둥에 담으면 다 꽉 찬다는 거. 그쵸? 자, 근데 얘를 이제 어떻게 증명이 가능하냐면 적분으로 한번 증명을 해보겠다라는 거거든. 그럼 잘 봐. 시작점을 여기서부터 항상 여기 제일 작은 데서부터 점점점 커진다라고 보는 게 좋아. 여태까지 우리가 그릇 같은 거 볼 때도 얘를 뒤집어서 본 거잖아. 여태까지 문제 볼 때 얘를 항상 뒤집어서 먼저 얘기를 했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가는 얘네를 X축으로 바라보는 거야, 이렇게. 그게 항상 계산이 더 편해. 오케이? 자, 그럼 잘 봐. 내가 지금 얘를 어떻게 구하려고 하냐면 여기에 있는 이 하나의 단면이 있을 거 아니야. 하나의 또 이 단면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맞니? 그러면 얘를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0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높이까지 쌓아 올리는 거지. H까지 쌓아 올리는 거야. 뭐를? 저놈의 단면을. 이렇게 구하겠다는 얘기예요. 여기까지 되니? 자, 그럼 내가 여기에서 이 단면을 구해야 되는데 얘를 어떻게 구하냐면 얘를 우리가 이 각기둥 뿔대 이런 형태 어떻게 구하냐면 맨날 닮음으로 구한단 말이야. 닮음으로 밑면을 구한다는 거지. 밑 넓이를. 오케이? 그럼 잘 봐 얘들아. 내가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x라고 잡는 거지. 그때의 이 단면의 형태를 sx라고 하는 거지. 항상. 맞아? 자, 그러면 x 대 h 닮은비 x 대 h는 sx 대 여기 밑넓이 a가 따라올 텐데 잘 봐 얘들아. 내가 여기 쓴 거는 넓이비지, 넓이비. 그치? 얘는 넓이비지. 근데 내가 여기 쓴 거는 뭐야? 길이비지. x 대 h. 맞아? 하지만 길이비가 아니라 넓이비로 써줘야 되기 때문에 얘를 제곱하면 되겠지? 길이비를 제곱해야 넓이비가 나오니까. 됐어요? 자, 그래서 식을 써보면 h제곱의 sx가 ax제곱이 되고 sx라는 놈은 h제곱분의 ax제곱 이렇게 따라온다는 얘기야. 됐지? 자, 그러면 sx를 구했으니까 그대로 대입. 0부터 h까지 h제곱분의 a의 x제곱 dx 이렇게 적분해 주시면 3분의 1 h제곱분의 a 곱하기 x세제곱 0부터 h 풀어버리면 3분의 1 ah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게 증명. 됐니? 끝. 자, 간다. 얘들아, 이게 좀 헷갈려. 일단 문제가 뭐냐면 얘네를 45도로 이렇게 잘랐대. 원기둥 형태를 잘랐대. 그래놓고 작은 쪽이니까 이쪽을 구하라는 얘기야. 저쪽을 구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오케이? 큰 쪽을 구하라 그러면 전체에서 이 작은 쪽을 빼버리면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내가 여기에는 이놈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냐면 또 단면을 구해. 단면을 구해서 이 단면의 형태를 뭐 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놈을 xx라고 잡아버리면 이 형태를 뭐 0부터 3까지만 한 다음에 두 배를 해버리면 되겠죠. 똑같이 좌우 대칭이니까. 이해되니? 오케이? 자, 그러면 시작점을 이번에는 여기로 하자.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간다고 하자. 원의 중심이니까 이렇게 간다 하자. 선생님이 저 형태를 다시 한번 여기다 표현을 해볼게. 저 노란색 선, 이렇게 간다라는 선을 이렇게 X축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고 나머지를 똑같이 한번 그려보면 여기에 원의 형태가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부터 x만큼 갔을 때 이렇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야. 삼각형이 이렇게 삼각형이 세워져 있는 거야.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야. 얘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 거야. 따라와. 자, 그러면 내가 이놈의 넓이만을 구하면 되는데 잘 봐 얘들아. 주어진 얘는 직각삼각형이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거든. 그러면 내가 여기에 있는 이 길이만 구하면 넓이는 끝날 것 같아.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대한 이 길이를 표현을 해보면 걔는 얘죠, 얘. 얘죠. 맞아요? 이 길이가 의미하는 게 뭐냐면 얘는 현의 길이 쪽이야. 현의 길이. 쭉 펼치면 현의 길이지. 피타를 활용해서 구하는 거라고. 현의 길이는 피타로 구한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반지름이 3이네라 그랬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일 거란 말이야. 따라오니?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피타를 써버리니까 루트 9-x제곱이 되겠네. 여기에 있는 이 한 변의 길이가 루트 9-x제곱이라는 얘기야. 자, 그럼 끝났다. 내가 구하려는 부피라는 놈은 0부터 3까지 가는 거지. 0부터 3까지. 주어진 이놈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라면 되겠네. 2분의 1에 9-x제곱 얘를 쌓아 올리면 된다. 근데 이런 애가 반대쪽에도 있으니까 도배를 해줘야겠네. 이해되세요? 핵심은 뭐냐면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서 끝나는지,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서 끝나는지를 잡아줘야 되는데 이거는 너네가 시작점을 어디에 두냐에 따라 달라. 오케이? 맞아? 그 다음 이 단면의 형태를 구한다. 단면의 식을 구한다는 얘기야. 0에서부터 x까지만큼 갔을 때 이 단면의 식을 구해서 표현만 하면은 쉽게 답이 나온다는 거지. 됐어요? 자, 넘어가서 기본 문제 18-4번 문제 보고 한번 해봐 얘들아. 기본 문제 18-4번. 자, 갑니다. 문제 풀고 마무리할게요. 자, 일단 문제가 뭐냐면 y는 sin x라는 그래프 위에 임의의 한 점 p를 잡았대. x, sin x 이렇게 잡았대. 그래서 정삼각형을 이렇게 세워 올렸대. 얘가 한 변의 길이로 하는. 그러면은 이걸 계속 세워 올리면 이렇게 생긴 뭐 입체도형 하나가 생기겠지? 그놈의 부피를 구하라는 얘기야. 오케이? 그럼 부피에 대한 식을 세우면 0부터 시작해서 x만큼까지 왔고 주어진 얘를 xx라고 하면 어디부터 어디까지 하면 끝나는 거야? 0부터 파이까지 하면 끝나는 거지. 쌓아 올린 걸 0부터 여기 파이까지 하면 끝나는 거야. 0부터 파이까지. 이거를 구하면 답인 거야. 자, 그럼 이제 또 이 단면만 찾으면 되는데 이 단면은 뭐야? 이 정삼각형의 넓이지? 맞아. 자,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sin x란 말이야. 그럼 얘는 뭐야? 정삼각형의 넓이는 4분의 루트 3 sin 제곱 x가 되겠네. 이거 풀면 끝이지.
이해되니? 오케이? 자, 그래서 답을 내보시면 0부터 파이까지 이거 일단 바꿔야겠지? 8분의 루트 3 1 마이너스 코사인 2x로 바꿔줘야겠네. 이렇게. 자, 그래서 계산해 주시면 8분의 루트 3 마이너스 16분의 루트 3 사인 2x 이렇게 0부터 파이. 자, 그러면 아이고 x가 붙어. 파이 대입하고 0 넣어서 빼면 되는데 여기는 8분의 루트 3 파이 나오고 여기 0 나오고 0 대입하면 0이니까 답은 8 루트 3 파이가 되겠죠. 8분의 루트 3 파이가 되겠죠. 됐어요? 오케이? 끝.